부동산 분양계약을 해지하려는 소비자들 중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은 14일 이내 방문판매법에 근거해서 내용증명을 보내면은 계약 철회를 할 수 있다고 막연하게 알고 있습니다. 내용증명을 발송하기 전에는 해당 분양계약이 방문판매법의 적용 대상인지 아닌지 소비자 스스로가 확인해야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강조했는데, 예를 들어 분양회사 직원이 계약자 집이나 사무실로 방문해 계약을 체결한 경우에는 방문판매법이 적용될 수 있지만, 계약자가 분양회사의 사무실을 방문한 경우에는 적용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녹취, 문자뿐만 아니라 모든 증거 자료들을 완벽하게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도 될까 말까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이 부실한 증거 자료를 방문판매법 몇 조 몇 항에 의거 분양계약 해지를 시켜달라고 내용증명을 보내는데, 이런 내용증명을 받으면 시행사는 기분이 겁나 나쁠 것이 분명합니다. 이를 더 크게 만드는 경우도 있거든요. 시행사에 따라서는 뒤끝이 끝장인 시행사도 있어요. 오히려 엿먹이는 경우도 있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 벌집 쑤시는 꼴인데, 저는 이런 경우를 실제 피해자인 고객들에게 자주 얘기를 듣습니다. 여하튼 시행사들은 내용 증명을 받으면 대부분이 무시하고 답변을 안 해주거나 또는 계약 해지를 안 해주겠다는 계약 철회 거부 의사를 밝히기도 하는데, 이렇게 시행사의 행동은 크게 두 종류로 나눠지거든요. 중요한 것은 시행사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소송으로 맞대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유는 분양계약서는 계약자에게 불리하고 시행사에게 유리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시행사는 소송으로 가면 승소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이유예요. 결과적으로 실제 그렇게 판결이 나는 게 대부분 사실이고요. 제가 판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2022년 9월 A씨는 분양 직원으로부터 사은품을 받고 연락처를 줬다가 분양사무소 방문을 한다는 전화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같은 해 10월 분양사무소를 방문해서 아파트 분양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계약 직후 분양계약 해지를 요구했다고 하는데요. A씨는 분양 직원의 분양 행위, 방문 판매 또는 전화 권유 판매에 해당한다고 주장했어요. 소송했다는 얘기죠.
하지만 법원은 전화를 이용한 정보 제공 또는 홍보 행위가 이에 미치지 못하는 경우에는 비록 판매 과정에서 전화를 이용하였다 하더라도 그 법률에서 정한 전화 권유 판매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볼 것이다 라며, 분양 과정에서 전화를 이용하여 한 정보 제공 또는 홍보 행위가 방문 판매 등에 관한 법률에 마련한 각종 규제 또는 소비자 보호 조항이 적용되어야 할 필요성이 단정 또는 인정될 수준, 이런 청약의 유인으로 평가될 정도에 이르게 보기는 부족하다 라며 본 소송 청구를 받아들이지 않는 판결을 했어요. 결과적으로 내용 증명에 이어 변호사 사무실에서 승소할 수 있다는 말에 소송까지 진행했던 계약자들이 많은데, 소송 패소 후 2차 피해를 당한 것 같다고 이렇게 호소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제가 이전에 올린 분양계약 해지 이 시리즈 영상을 참고해 보시면은 소송까지 한 계약자들이 왜 2차 피해를 호소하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겁니다. 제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 분양사기 전문 변호사와 그냥 인터넷 광고를 많이 하는 변호사랑 혼동하시면 안 돼요. 광고를 많이 하는 곳은 대체로 대표 변호사가 수임을 하고 그 밑에 있는 변호사, 뭐 새끼 변호사라는데 뭐 어감이 안 좋으니까 변호사 지칭할게요. 그 변호사가 재판에 갑니다. 그런 변호사들도 재판에 이길지 질지 어느 정도는 알고 재판에 들어갈 겁니다. 그들도 재판에서 승소가 쉽지 않다는 걸 알거든요. 어느 양심 있는 변호사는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 대표 변호사님이 이걸 왜 맡았을까? 맡았을까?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 말은 제가 고객과 그 변호사한테 직접 들었어요. 그 재판은 당연히 패소했죠. 실력 있는 변호사 사무실들은요, 인터넷 광고에 몰빵하지 않습니다. 광고를 하지 않으면 이런 사건, 수임이 잘 안 되기 때문이죠. 변호사 사무실도 요즘 경쟁이 치열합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어느 변호사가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계약자들은 뭐든지 쉽게 얇은 귀로 판단하지 마시고 돌다리를 두들겨서 건너라는 식으로 꼼꼼하게 판단하시라는 겁니다. 분양 계약을 할 때, 계약자들도 본인이 귀가 얇아가지고 분양 계약을 쉽게 결정했잖아요. 또다시 2차 고통을 답습하시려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